베트남 별이네요. 그 뭐 저게 계속 changing 하는 건데 네온 사인인데 엘이디, 엘이디로 계속 저거 변하는 건데, 어, 꺼졌다. 아직도 용은 금색이네요. 금을 제일 좋아해. 그 중국이 금, 금하고 용하고 되게 좋아하지. 그, 그 뭐야, 어좌인가? 뭐라 그러지? 용상에, 용상에도 용이 있고, 우리나라 봉황도 하지만 용, 금, 용, 금 다 좋아. 여기 금, 금씨가 많네. 김이 또 김이 많고, 아시아는 용하고 금하고, 옛날부터 성경에도 용하고 금이나 이런 건 전부 다 좋아했던 거니까, 에덴 동산에도 금이, 금이 있었, 있었고, 그러니까 금과 용과 뭐 선악 이런 걸 다, 다 좋아하죠. 좋아하고 더군다나 숭배까지 하고. 여기가 베트남 다낭입니다. 이제 출발합니다. 내일은 다시 오고 싶네요.